나를 봐라, 나를 봐라. 시, 나는 지금 나는 변신 중, 중. 나를 봐라. 시, 나는 지금 변신 중.
자, 자, 제대로.
표백의 마법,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어, 행복. 자, 소녀력을 제 최대로 올려요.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 물들어. 천직, 천직 깨워라, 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 천직 일깨워라!
너가 날 때려? <laughs> 참을 수 없다.
거대한 탐욕이여, 탐욕이여, 너의 본성을 드러내라, 본성을 드러내라.
거대한 너의 본성 그리디 카타클
그리디 카타클리즘, 즘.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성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D 일.
잃어버린 양심을, 양심을 희망의 빛이야, 희망의 빛이야.
잃어버린 되찾아줄 되찾아줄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야. 거액의 화염을 부른 마법을 부른 마법 파이넌셜 파이넌셜 스타 스타 테라.
거액의 마법 파이어 파이어
거액의 화염을 부른 마법 파이넌셜 파이어스타 테라.
자, 마지막에 쇼부.
타락한 마음의 요리여, 청장의 덕후로, 청장의 덕후로 정화되어라.
타락한 마음의 요리여, 청정 정화되어라! 어!
타락한 마음의 요리여, 청장의 덕후로 정화되어라.
잠깐만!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진실의 빛, 진실의 빛, 어둠을 물리쳐라, 어둠을 물리쳐라.
빛, 어둠을 물리쳐라! 트루스
트루스 어택. 진실의 빛, 어둠을 물리쳐라. 트루스 어택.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사로 변신할 거야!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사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커!
미라클 메이커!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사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커! 자, 접요.
니코니코 웃음,
니코니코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니코니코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자, 국어책 읽고 또박또박. 와이즈 레드베이 스카우트 스피어 이사이트게 밤야경의 지혜를 불러내라!
와이즈 레드베이 스카우트 스피어 이사이트게 밤야경의 지혜를 불러내라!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겟 밤야경의 지혜를 불러내라! 자, 발음 주의해야죠. 슈퍼판 활짝 펼쳐라.
슈퍼판 활짝 펼쳐라.
슈퍼 쉴드 전개!
슈퍼
쉴드 전개! 흐! 흐! 슈퍼판 활짝 펼쳐라. 슈퍼 쉴드 전개! 마... 침착하게. 혼란의 마음, 혼란의 마음, 마음에 고요한 지금 솔캉 캡슐라이트, 이제 분노를 거둬!
마음에 고요한 고요한 지금 솔캉 캡슐라이트 이제 분노를 거둬!
혼란의 마음, 마음에 고요한 지금 솔캉 캡슐라이트, 이제 분노를 거둬! 목소리가 크니까 데미지가 더 나오는 것 같아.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로 활짝 열어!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로 활짝 열어!
에콜리스토어 진실의 메시지가 들리니?
에콜리스토어 진실의 소리가 들리니?
좋아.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로 활짝 열어! 에콜리스토어 진실의 메시지가 들리니? 와, 왜 이렇게 two, one. 증폭하는 주파수, 빛나는 별에 장막을 펼쳐줄래?
증폭하는 주파수, 빛나는 별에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하이톤 갤럭시
증폭하는 주파수, 빛나는 별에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Two, 아, one.
샤랄라 샤랄라 비카비카 빛나라 비의 보호막 짜잔!
비카비카 빛나라 비의 보호막 짜잔! 샤랄라 비카비카 빛나라 비의 보호막 짜잔! 후루룩 짝짝 펑 슬로내리라 푸딩 폭풍 스위 블라스트
짝짝 펑 펑 슬로내리라 푸딩 푸딩 스위프니 블라스트
후루룩 짝짝 펑 슬로내리라 푸딩 폭풍 스위프니 블라스트. 애초에 꼬이는 것도 있고 발음이. 다츠로레리라 따뜻한 촉속으로 항해하자!
하트로레리라 따뜻한 촉속으로 Memory save memory save Accumulate.
항해하자! Accumulate! 좋아. 다츠로레리라 따뜻한 촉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ve accumulate! 마지막 카오스 클린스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을 인정!
카오스 클린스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을 인정!
카오스 클린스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을.
그렇지!